거든요. 뭘 줄지 모르는데, 자, 이제 아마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최악의 플레이어가 최고의 플레이어에게 맞을 데마시아 박, 데마시박을
아, 대마시아 봐.
대마시바.
이걸 때릴 때 데마시아를 외쳐줘야 돼요.
대마시바. 대박. 오케이.
잠시만, 잠시만.
아,
네.
제가 맞는 건데, 저 너무 두꺼운데요?
네. 아니요, 이게 우리 투표뿐만 아니라
아하, 그럼 벌칙은 이제,
예.
제가 알기로는 지금 시청자들의 투표도 결정이 돼야 돼요.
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지지 않을까? 이거 원래 팬분들이 아프리카 내에서,
예, 그럼 맞아야지. 억울한 방송해야죠.
아프리카에서 방송하면 안 되겠네.
아니, 뭐, 저희끼리 뭐 이렇게 뽑은 worst라,
아이고, 네.
네.
야, 그렇죠.
뭐, 게임 잘하면 안 뽑지.
와, 두꺼워, 이거.
이빠이, 와, 제가 아까 방송 시작하기 얘기했잖아요.
야, 두껍네.
말했죠? 이게 얇고 큰 박이 있고 두껍고 작은 박이 있는데 이게 두껍고
어. 어우, 두꺼워, 이거.
오.
작은 박이야, 이게.
야, 이거 제대로 때려야지 부셔지겠구만.
이거 깨지긴 해요, 이거?
이거 장난 아니야.
안 깨질 것 같은데.
장난 아니야. 이게 두께가 있어.
아니,
거기다가, 어우, 친필로 대마시박이라고 적혀
대마시바.
이거 진짜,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있어요.
야,
좀 뭐, 센데.
저 맞고 죽으면 어떡하죠?
그냥은 안 깨, 이거 그냥은 안 깨지고 도움 닫기 해서 때려야
자, 아니야,
괜찮아요.
돼, 이제.
죽진 않을 것 같아요.
맞아, 진짜 도움 닫게 해야 돼.
도움 닫기를 해서 풀스윙으로.
그러니까요.
네.
와, 방풀.
내가 가렌이다라고 생각하고
네.
자, 이제 여기, 딱,
콱 찍어야 됩니다, 이건.
예.
힘차게 외치신 다음에, 한번.
제 참회의 시간 갖겠습니다.
예.
정말,
자, 그렇다면 또 그런 게 있어요. 지금 결정이 됐기 때문에
아, 또 무릎을 또, 예,
제가 똥을 싸서 죄송합니다.
한번 반성의 시간을 가지면서
어,
아, 근데 진짜 아플 것 같은데? <laughs> 저 진심으로 아플 것 같은데요?
정말,
손으로 쳐봐, 손으로 쳐봐, 손으로 쳐봐.
이번 헝그리 방송은,
손으로 쳐봐,
예.
아, 이거 진짜 이거 두께가 장난
손으로 쳐봐.
진짜,
아니에요. 이거 말고.
다 다음엔 걸리지 맙시다.
그러는 거예요.
예,
네, 정말,
워스트만 안 걸리면 되는 거예요, 사실.
반성해야죠. 예, 벌칙은 따끔해야죠.
이거 깨지긴 합니까?
네.
정말 헝그리 방송은 정말 마음에 드네요.
네.
아니, 그러다 만약에 한 대 데마시아가 딱 때렸는데 안
네, 이때까지, 네,
야, 그럼 또
깨졌다.
네.
때려야죠.
그러면 역으로 상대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네요. 저희
아!
그렇지, 그래야 세게 때리지.
한 번에 못 깨면.
아니죠.
그렇지.
네.
bottom이기 때문에 함께 했기 때문에
네.
네.
똥을 싼 함께 연대 책임.
아, 그건 아니지.
지코,
그건
아!
그렇죠.
아니지.
야,
그렇죠. bottom은
표주박 하나 더 있나요?
아니지.
하나다.
표주박 하나 더 있나요?
더 있나요? 더 있나요?
그렇죠. bottom은 하나다.
더 없나요?
네.
아, 안타깝게도 오늘은 하나밖에 없답니다.
아니지. 그래도 아니야.
그러므로, 네.
제대로 못 때리면 바꿔서 때려야 돼.
아니죠. Bottom은 하나죠.
네.
자,
안 깨질 수 있는 챌린저가 좀 그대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코님의 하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안 깨지면 2명 맞습니다.
아, 이거 진짜 아플 것 같다.
그니까 세게 해야 돼, 이거.
좀 세게
그럼 벌칙은 제대로
아, 근데
방풀의 감정 삼을게요.
가야지.
이게 안 깨지면 더 아플 것 같거든요?
네.
안 깨지면 확실하게 갑니다.
그렇죠. 세게 가야 돼.
최대한 세게 해주세요. 최대한 세게.
한 번에
정말 확실하게
이게 안
세게.
갑니다.
맞아.
깨지면은 더 아플 것 같아요.
어.
아, 간만에.
좀 깨져야지. 아, 잠깐만.
이거 머리 각도도 조심해야 돼. 잘 돌려줘야 돼.
네, 갑니다.
네.
자, 여러분들도 다 같이 외치세요.
예.
채팅방으로.
하나, 둘, 셋.
둘, 셋.
방풀 슈발라와!
야, 이거 아프겠다, 세네.
네, 헝그리의
아, 네.
대마시바.
네, 아니요.
스타리그 1월 30일도 역시나 많은 시청을
근데 이게
네.
부탁드리면서 네,
깨져가지고.
아, 별로 안 아팠어요?
저희 헝그레인저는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청자 여러분께 저희 경례를 하면서 끝내도록 하죠.
예.
자, 부대 차렷! 차렷! 시청자들에게 경례!
헤이!
필수! 바로! 시청자 여러분.